여러분 모닝루 모닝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 면담을 하고 왔어요. 왜 정기적으로 하는 면담 있잖아요. 저희 아들이 뭐 사고를 쳐서 그런 건 아니고요. 학교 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학부모와 어, 담임 선생님 간의 이런 관계를 증진시키기 위한 그런 면담이었어요. 그런데 담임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초등학교 학생들 사이에서 장래희망 일 순위가 유튜버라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저도 뉴스 기사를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몇 번 들어본 적이 있는데 또 담임 선생님한테 그런 말씀을 직접 들으니까 정말 실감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담임 선생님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유튜브를 저도 하고 있다고. 그러더니 신기해 하셨어요. 자, 그런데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장래희망 일 위인데 그런 거 궁금하셨을 거예요. 유튜버들의 수입은 어느 정도 되는지. 장래희망이라고 하면 뭐 즐거운 마음에서 그냥 즐기는 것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초등학생들의 장래희망이 어, 그 꿈을 이루었을 때 어느 정도 수입이 확보가 되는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유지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유튜버들의 어떤 그런 수입. 그래서 오늘은 유튜버들의 수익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어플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 유명 유튜버들부터 한 달에 얼마 정도의 수익을 얻고 있는지, 실제적으로 아 나는 월 천만 원 벌어, 나는 월 오천만 원 벌어, 이렇게 이야기들은 많이 하지만 실제 그 사람들이 얼마를 버는지는 정확하게 통계적으로 저희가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어플에서 정확하게 통계적으로 순위를 나열하여 그들의 월 수입, 그리고 월 수익 대비 그 다음 달의 수익이 어느 정도 올랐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그 월 수익의 증가 추이부터 감소 추이까지 알 수 있는 어플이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명 유튜버들부터 국내, 해외 유튜버들의 수익 알아볼 수 있는 어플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갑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서 튜브 인사이드를 검색하세요. 자, 여기 보시면 튜브 인사이드 유튜브 랭킹 순위 및 수익 계산기라고 나오죠. 현재까지 오백만, 오백 명, 오백 명밖에 다운로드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어플이라고 볼 수도 있죠. 정말 획기적이지 않나요? 유튜버들의 랭킹 순위를 알 수 있는 사이트나 그런 어플은 본 적이 있는데 정확하게 수익을 계산해서 보여주는 사이트 아니면 이런 어플은 저는 처음 봤어요. 아직까지 오백 명밖에 다운로드를 하지 않았으니 앞으로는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이 다운로드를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유튜버들의 정확한 수익이 궁금하시다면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실까요? 설치를 하시고 열기를 하세요. 자, 열기를 하시면 어마어마하네요. 자, 지금 보시면 양팡, 양팡이 누적 구독자 수가 백이십구만 명, 누적 조회수가 사 점 삼억, 월 조회수가 오천팔백육십구만, 월 수익이 일 점 오억이에요. 자, 다른 분들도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겸티비가 현재 순위로는 이 위에 있네요. 누적 구독자 수는 삼백오만 명, 누적 조회수가 십삼억이네요. 엄청나죠? 자, 월 조회수를 한번 볼까요? 야, 정말 놀랍네요. 오천육백이십일만, 월 수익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되네요. 일 점 오억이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의아한 점은 있어요. 제이플라 뮤직 같은 경우는 구독자 수가 천백만 명이 넘는데 삼 위에 그쳤다라는 거죠. 여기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구독자보다 중요한 것은 조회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누적 조회수도 제이플라가 이십억으로 훨씬 많은데 월 수익은 일억 사천에 그쳤어요. 월 조회수가 보겸보다 못하다라는 거죠. 자, 반면에 구독자 수는 백만 명이 되지 않는데 제이플라랑 월 수익이 비슷해요. 자, 흔한 남매 누적 구독자 수가 구십일만 명, 누적 조회수가 이 점 팔억이니까 이억 팔천, 이억 팔천이죠. 조회수가. 월 조회수가 오천이백구십칠만, 월 수익이 일억 사천만 원. 일단 월 조회수가 오천만 명이 넘어가면 한 달 수익이 일억이 넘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초등학생들의 장래희망 일 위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월 일억 이상을 벌 수도 있네요. 하지만 이 자리까지 올라가기까지는 정말 어마어마한 노력이 있었겠죠. 자, 그러면 조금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일억이 넘는다니까, 월 수익이 일억이 넘는다니까 실감이 잘 나지 않아요. 자, 한 백 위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구십구 위. 자, 그러면 이것은 이제 국내 유튜버, 국내 유튜버의 수익을 알 수 있는 어플이네요. 자, 구십구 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구십구 위는 김하나티비, 김하나인데요. 백육만, 누적, 누적 구독자 수가 백육만 명, 누적 조회수가 이 점 일억. 자, 월 조회수가 천만, 천만대예요. 월 조회수 천만대면 삼천만 원 정도는 한 달에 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월 조회수 천만, 과연 쉬운 일일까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자, 급상승 랭킹도 한번 보겠습니다. 급상승 랭킹을 보시면 쯔양이 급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구독자 변동 이십칠만이 갑자기 오른 거죠. 급상승했다는 거니까 이십칠만이 올랐다라는 거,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조회수 변동 천사백육십사만, 월 조회수 이천사백육십사만, 월 수익이 육천육백오십삼만이네요. 자, 저희들은 언제 여기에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Don't give up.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다 보면 이분들도 오 년 이상, 십 년 이상 이렇게 일 인 미디어의 시대에 발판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오를 수 있었겠죠? 저희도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면 여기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자, 그러니까 모두 힘내시고 우리 이런 어플 보고 동기부여 받아서 조금 더 열심히 해봐요. 자, 저희들은 좀 한 백 위, 구십 위 요 정도 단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좀 이제야 조금 현실적인 숫자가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 구십육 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후니온티비, 후니온이 월 조회수가 이백칠십팔만으로 칠백오십삼만 원, 한 달에 칠백오십삼만 원. 그래도 웬만한 직장인 월급보다는 많은 월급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일 위부터 백 위까지는 그래도 평균적으로 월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파랑 랭킹도 한번 볼까요? 음, 자, 개구몽이라고 구독자가 삼천백 명이 떨어졌고 월 수익이 사십팔만 원에 그쳤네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유튜버들도 여기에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순위를 알 수가 있고요. 루키 랭킹도 한번 볼까요? 자, 루키 랭킹. 구독자 십만 미만 탑 이백 랭킹입니다 라고 써있죠? 최근 한 달, 최근 한 달의 랭킹이에요. 자, 이제야 좀 현실적인 숫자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이백삼십 위는 한 달에 삼백삼십만 원 정도. 그런데 특이한 건 직업이 치과 의사시네요. 이처럼 유튜버에는 많은 전문가들이 또 활동을 하고 계시죠. 요즘에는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들, 의학 정보들이나 건강 지식들을 제공해 주시는 것 같아요. 저도 앞으로 더욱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어플이라든지 아이티 관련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올려드려야 되겠다라는, 어, 사명감을 또 갖게 되네요. 자, 어떠신가요? 오늘 이렇게 유튜버, 유튜버들의 랭킹, 유튜버들의 랭킹뿐만 아니라 수익, 수익에 대한 자세한 부분도 보셨어요. 저희들이 이 수익을 보고 정말 뭐 누구는 일억 벌었다, 누구는 월 오천만 원 벌었다, 누구는 월 천만 원 벌었다, 여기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정말 직업으로서도 안정된, 안정된 자리를 잡아나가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 유튜버들이 많이 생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